오늘 여러분들에게 봉독해드린 나훔 1장 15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아름다운 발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훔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그의 책 1장 1절에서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중한 경고라, 자신의 예언 사역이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라는 도시를 향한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였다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나훔의 책을 공부해 보면 그의 사역의 배경이 앗수르가 아직 멸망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세력이 최대치에 달했을 때에 이 나훔이 사역을 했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나훔의 활동 시기가 앗수르가 유다를 공격해왔던 히스기야 왕 때를 전후한 그런 때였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훔은 이사야 선지자와 바로 지난주에 우리가 공부했던 미가와도 동시대 인물이었고 이 요나의 메시지와도 연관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죠. 요나보다 나훔은 아마 한 150년 정도 늦게 니느웨의 말씀을 전하도록 소명된 것 같아요. 우리가 이미 요나서를 공부했습니다만 요나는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애정이 담뿍 담긴 그런 메시지를 전하도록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어요. 하지만 나훔은 그때로부터 150년여가 지나고 난 후에 니느웨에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도록 그렇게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니느웨라는 도성을 두고 앞전에 있었던 요나는 니느웨 백성들을 하나님이 너무 아끼신다고 하는 메시지를 전해야 했고, 150년 후에 동일한 니느웨를 향해서 나훔은 니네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됐다고 하는 이런 아주 극단적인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 이런 상황이에요. 사랑과 의, 은혜와 진리, 이 두 가지 개념은 완전히 서로 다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공존할 수 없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의와 진리라는 건 뭐예요? 의와 진리라는 건 다 까발리는 거예요. 우리 속에 숨어있는 우리의 실수, 허물, 죄, 왜 우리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지, 왜 우리가 사형 선고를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다 들춰내는 게 진리고 의거든요. 그런데 사랑과 은혜는 뭡니까? 그렇게 드러난 우리의 실수와 허물, 죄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마땅한 그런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이 사랑으로 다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과 진리, 또 의와 은혜, 이런 두 가지 서로 다른 개념은 절대 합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 안에는 이 둘이 항상 함께 갑니다. 요나를 통해서 사랑을 선포하신 하나님, 나훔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들춰내신 하나님. 여러분, 그 1장에서 나훔이 전하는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가 읽을 수 있는데요. 나훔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죄를 절대로 간과하지는 않으시는 분이시다 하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그 분노하심 앞에 감히 설 수 있으며 누가 그 하나님의 진노를 능히 감당할 수 있겠느냐고 나훔 선지자는 묻고 있는 거예요. 이 니느웨가 완전히 파멸되어서 진짜 역사 가운데 완전히 감쪽같이 사라져 버렸어요. 이 니느웨라는 성읍이 어마어마하게 큰 성읍이었는데 이것이 흔적조차 없이 역사 속에서 완전히 사라져 버렸거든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성서 비평가들은 니느웨라는 도시가 실제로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았던 신화 속의 도시였다고 주장을 하기까지 했었습니다. 하지만 고고학자들이 그 땅을 파헤치고 거기에서 니느웨의 폐허를 발굴해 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왕궁도 찾아냈고요. 큰 도서관도 찾아냈는데 거기에는 앗수르 사람들이 쓴 책들도 아직까지 보관이 돼 있었고, 그 기록들 가운데는요, 이스라엘의 10명의 왕들의 이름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 발견이 됐어요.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입증해주는 증거가 된 거예요. 다시 한번 불신의 사람들이 크게 챙피를 당하는 그런 일이 된 거죠. 공부를 진짜 많이 해서 자기 지식을 자랑하는 이들이 소위 고등 비평가로서 성경에 나타난 말씀들이 진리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려고 하는 그와 같은 모든 노력들이 이렇게 수포로 돌아가 버리고 만 것이에요. 어떻든 여기 1장에 언급된 하나님은 회리바람과 광풍처럼 세상을 심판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기 니느웨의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을 눈여겨보세요. 특별히 8절에 보시면 범람한 물로 그곳을 진멸시키겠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요나서를 공부할 때 니느웨 성이 얼마나 크고 강한 성읍이었는지를 배웠어요. 여러분, 훗날 느부갓네살 왕의 아버지인 나보폴라살이 메대와 함께 조약을 맺고 바벨론과 메대 양국의 군대를 이끌고 당대 최고의 세력을 자랑하던 앗수르를 공격해 왔습니다. 이것이 BC 620년경의 일이었어요. 이 메대와 바벨론의 군대는 니느웨 성읍을 3년 동안 포위하고 있었어요. 아마 이것이 바벨론 군대의 주특기였던 모양입니다. 바벨론 군대의 그 어마어마한 숫자와 강력한 힘을 가지고 한 도성을 그냥 끝도 한도 없이 그냥 포위하고 있는 거예요. 옛날 고대 도성들은 성곽 바깥으로부터 먹을 모든 양식들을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이 성을 완전히 포위하고 있으면 성읍 안에 먹을 것이 다 떨어지고 결국은 소위 고사작전을 쓰는 거죠. 결국은 항복을 하게 되는. 바로 예루살렘을 바벨론 군대가 공격했을 때, 앗수르 군대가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18만 5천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군대가 예루살렘을 빼곡히 둘러싸고 포위해서 고사작전에 들어간 그런 작전을 썼었는데요. 여러분, 앗수르의 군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강했습니다. 그 3년여 기간 동안 바벨론과 메대 군대가 이 앗수르를, 니느웨를 완전히 포위하고 있었던 그 기간 중에도 종종 앗수르 군대는 군대를 이끌고 성 밖으로 나와서 바벨론 군대와 메대 군대 연합 군대를 싸워서 물리치기도 했어요. 이들의 강력한 저항으로 메대와 바벨론 연합 군대의 전력에 많은 손실을 입기도 하고요. 드디어 메대와 바벨론 사이의 결합에 혼선이 빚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나보폴라살은 이 연합군을 이끄는 것만 해도 너무나 힘에 겨운 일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당시 니느웨는 가히 철옹성이라 할 만했습니다. 우선 이 성읍의 규모는 우리가 요나서를 배울 때 얘기했습니다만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도보로 빨리 걸어가는데도 사흘이 걸릴 만큼 그렇게 큰 성읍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의 사람들이 젠걸음으로 하루를 가면 약 10마일 정도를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므로 사흘길을 가야 한다는 건 결국 이 성곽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가 자그마치 30마일에 달하는 그런 고대 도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규모를 가진 그런 도시였다는 겁니다. 이 도심의 중심부에는 폭이 1.5마일, 길이가 3마일 정도 되는 니느웨 본성의 큰 성벽이 세워져 있었다는 거예요. 이 도시 성벽 곁으로는 티그리스 강이 흐르고 있었고요. 이 강으로부터 끌어들여진 많은 운하들과 엄청난 규모의 오중으로 되어진 성벽이 있었고, 그 성벽 아래로 큰 참호들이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니느웨 성읍의 본성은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였다는 겁니다. 내벽이 약 100피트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그런 벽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이 성벽들 위로 네 대의 마차가 전속력으로 질주를 하며 경주를 벌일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두께를 가진 성벽을 그들은 자랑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나보폴라살이 이 성읍을 3년 동안이나 포위하고 있었다 하더라도 사실 뾰족한 공격의 방법을 찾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군사들은 점점 지쳐가고 결국 메대와 바벨론 군대의 결속력마저 극도로 약화되어 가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바로 이때 말입니다.
갑자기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면서 홍수가 나기 시작했어요. 이 티그리스 강이 범람을 하면서 이 니느웨 본성을 두르고 있었던 티그리스 강이 범람을 하니까 이 엄청난 성벽들이 밑부분이 다 물에 젖어서 성벽이 유실되기 시작한 거예요. 뜻밖의 결국 메대와 바벨론 군대가 그 무너진 성벽으로 진격을 해서 결국 니느웨 성읍은 메대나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훔을 통해 예언하신 문자 그대로 큰 홍수를 보내셔서 물에 의하여 멸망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나훔 선지자의 예언이 문자 그대로 성취된 것이죠. 이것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풀과 같고 모든 사람의 영광이 풀의 꽃과 같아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우리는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을 사랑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이 벌어지기 전에 나훔 선지자를 통해 그들에게 경고를 보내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나훔 선지자의 사역에 관한 설명이고 또한 동시에 훗날 이 땅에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기도 했어요. 여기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 산 위에 올라선 아름다운 발을 가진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이 발은 누구의 발일까요? 물론 1차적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고 산 위에 서 있는 나훔 선지자의 발일 거예요. 오늘 본문의 앞부분을 보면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라고 선포되고 있지 않습니까? 흥미로운 사실은 나훔 선지자의 이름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나훔이라고 하는 그의 이름은 comforter, 위로자, 권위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낙심에 빠졌을 때 그의 곁에 와서 그의 마음에 위로를 주고 안식을 주고 다시금 희망을 가지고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죠. 나훔의 이름은 comforter인데 반대로 나훔의 입에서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진노와 심판의 내용을 담고 있는 메시지예요. 그렇다면 혹시 여러분들 생각할 때 나훔은 자기의 이름과는 판이하게 다른 삶을 산 이중적인 인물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이 뭐냐 하면 나훔의 메시지를 어느 편에서 듣느냐에 따라 이 메시지는 판이하게 다른 의미를 갖죠. 나훔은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했어요. 당연히 니느웨 사람들이 나훔의 메시지를 들을 땐 이건 죽음입니다. 무시무시한 메시지예요. 하지만 앗수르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큰 곤경과 위경에 처해 있었던, 풍전등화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었던 유다 백성들이 나훔의 메시지를 들으면 이건 복음이에요, 아니에요? 복음이죠. 이거는 다시 없는 good news예요. 바로 그런 개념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은 어느 사이드에서 듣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good news일 수도 있고 배드 뉴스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언제나 good news일 수 있기 위해 여러분들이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다면 나훔이 전하고 있는 소식은 그 무엇보다도 평화와 안식과 쉼의 메시지가 될 수 있겠죠. 이것이 나훔의 메시지의 위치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사실 나훔과 똑같은 말을 했어요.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여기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이 아름다운 발은 나훔의 발도 아니고 이사야 자신의 발도 아닙니다. 이 발은 바로 훗날 인류에게 평화의 소식을 가져오실 예수님의 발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사야 자신이 바로 이 아름다운 발을 가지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여기에 덧붙이고 있는 거예요. 방금 이사야 50장 7절 뒤에 나오는 13절로 15절 말씀을 보시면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여기서 내 종은 하나님이 내 종이라고 부르고 계신 이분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십자가 위에서 처절하게 부서지고 깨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었지만, 그래서 예수님이 너무나 큰 상처를 받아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였는데, 그러나 종래에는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너무 놀라면 사람이 입을 가리잖아요. 세상에 큰 권력을 가지고 그 권세를 자랑하던 사람들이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볼 때 전부 입을 가리고 놀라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폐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닫게 될 것이요. 이제껏 한 번도 들어본 적조차 없었던 하나님의 멸망의 메시지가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통해 선포될 것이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메시지가, 재림의 메시지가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에겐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다시 없는 복음인 거예요.
예수님은 그야말로 가장 놀라운 평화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 시온산 위에 우뚝 서신 것입니다. 나훔과 이사야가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발은 얼마나 아름다운 발이셨습니까? 그러나 그 아름다운 예수님의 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신 거예요. 우리에게 평화의 메시지, 복음을 주시기 위하여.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그 발은 대못에 박혀 상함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구원은 완전하게 성취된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갈보리산 위에 우뚝 선 십자가의 개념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아름다우신 발이 예수님을 갈보리 언덕 위에 우뚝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발이 십자가 위에서 완전히 찢겨지고 부서짐으로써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평화의 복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선포된 거예요. 나훔 1장 5절에 보면 나훔은 니느웨 사람이나 유다 사람이나 혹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 모두에게 적용되어질 복음을 전합니다. 1장 7절을 보세요. 나훔 1장 7절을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여러분, 나훔이 전한 이 메시지 속에 정말 아름다운 복음이 담겨 있어요. 그 첫째가 뭐냐? 여호와는 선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가끔 찬양하지 않습니까? God is so good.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세요. 물론 우리들의 생애 때때로 이 사실에 대해 의심을 품게 하는 사건들이 다가옵니다. 엄청난 자연재해나 또는 전쟁으로 인해 무죄한 목숨들이 상해를 받았을 때, 혹은 어떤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갑자기 잃게 되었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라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방치하실 수가 있어? 라고 하는 의혹을 우리 마음에 갖게 되죠. 때로는 시편 73편에 나와 있는 아삽의 시처럼 말입니다. 악한 자가 너무 잘 되는 모습을 봐도 시험에 들기 십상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저런 자는 반드시 심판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하는 것마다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는 마음이 상합니다. 여러분, 요셉의 케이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는 형제들에게 잔혹하게 학대를 받았고 애굽으로 가는 대상들에게 팔렸습니다. 거기에서 그는 부당한 혐의를 받았고 감옥에 갇혔어요. 억울하게, 죄도 없이 술 맡은 관원에게 일종의 약속을 어기는 배신을 당한 끝에 모든 사람들에게 잊혀진 채로 2년을 그 억울한 감옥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요셉은 누구보다 성실하고 의로웠지만 누구라도 이런 상황을 만나게 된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의심하고 도전을 받게 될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요, 성경의 기록상으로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경박한 태도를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욥도 보세요. 그는 소유와 가족과 건강과 친구를 한꺼번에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뢰했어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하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그 찬양처럼 말입니다. 그는 자신의 그 턱없는 고난이 모두 자신을 정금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라는 걸 믿었다는 거예요. 바울도 보세요. 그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 매맞고 돌에 맞고 감옥에 갇히고 파선을 당하고 결국은 목배임을 당하여 죽었지 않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말합니다. 현재의 고난이 장차 다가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가벼운 것이 장차 다가올 크고 영원한 영광의 무거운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는 것이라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도 보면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는지 우리가 읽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고 돌로 치는 것, 톱으로 켜는 것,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으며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선포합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모두 믿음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환난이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이룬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들 중 어느 누구를 만나서라도 그들에게 물으신다면 하나님은 당신에게 어떤 분이셨습니까? 그들은 여출일구 한마디로 고백할 겁니다. God is so good! 나훔이 선포한 메시지의 첫 번째 말씀처럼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여러분들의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이 언제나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나훔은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환난 날의 산성이십니다. 세상을 사는 누구라도 그 사람이 신자이든 비신자이든 우리 모두는 다 환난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은 타락했고 어디에나 위험천만한 일들이 가득한 마귀의 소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세상이 이렇게 두려움으로 가득 찰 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피난처와 산성, 우리의 요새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솔로몬이 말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할렐루야! 환난이 다가올 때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십니까? 여러분의 삶이 난관에 봉착할 때 여러분은 누구에게로 가십니까? 친구 찾아가시나요? 친척들 찾아가시나요? 여러분이 도움을 받기 위해 어떤 사람을 찾아가 봤자 그 사람 속에서 여러분이 발견하게 되는 건 그 사람 나보다 더 큰 문제를 갖고 있네 뿐이에요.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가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환난 때에 여러분들이 피할 수 있는 산성이 되시는 분이니까요. 그리고 나훔의 메시지의 세 번째는 말합니다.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And he knows those who trust in him. 그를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을 아십니다. 오직 믿음밖에 없어요. 오늘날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의 하나님께 대한 인식과 개념을 갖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성경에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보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의 하나님을 만들어내려고 애쓰고 있어요. 성경에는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아요. 사람들은 그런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을 사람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것들을 금하시는 하나님을 사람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들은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보다 자기들이 나름대로 만들어낸 신들을 위해 진짜 하나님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심판날에 많은 사람이 착각 속에 와서 주님을 향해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지 않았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기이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말할 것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주께서 그들을 향해 하시는 대답은 뭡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지를 알고 계십니다. 다윗은 창검이 나를 구원해 주지 못한다고 믿었어요. 말과 병거가 왕을 구원하지 못한다고 믿었어요. 이사야 선지자도 자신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두려움이 전혀 없다고 노래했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할렐루야. 결국 아름다운 발로 산 위에 우뚝 선 나훔 선지자는 악을 행했던 앗수르에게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선언했지만 동시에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던 유다 백성들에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을 선포한 거예요. 그리고 나훔이 말한 그 아름다운 복음의 선포는 결국 시온산 위의 십자가의 갈갈에 찢기며 우뚝 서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발로 말미암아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것이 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나훔처럼 저 십자가 위에서 사탄에 대해 우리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선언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사탄에 대해서는 무서운 하나님의 저주의 선포였습니다. 사탄에게는 가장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가 십자가였어요. 바로 사탄의 압제 밑에 있던 멸망을 향해 치닫던 우리 인생들에게는 그 말씀이, 그 십자가가 최고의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이었죠.
그러므로 나훔이 말했던 대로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로 넘어왔습니다. 하나님은 진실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 곧 하나님을 믿는 자를 아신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여러분, 나훔의 발, 아름다운 예수님의 발, 그들을 이어 또 다른 아름다운 한 가지 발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나아가야 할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발입니다. 예수께서 그 아름다운 발을 찢기시며 우리에게 오셨으니 이제 우리들의 발을 예수님께 드립시다. 예수님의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나아가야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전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을 수 있겠으며, 듣지 못하고 어찌 믿을 수 있겠으며, 믿음이 없이 어찌 구원이 있을 수 있겠느냐고 로마서 10장에서 바울이 선포했지 않습니까? 이사야 40장은 예수님 앞서 보냄받은 아름다운 발을 가진 세례 요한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도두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다. 세례 요한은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의 사명을 감당하여 그의 아름다운 발로 광야에 나가 예수님의 오실 길을 평탄하게 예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이제 우리를 향해 돌이켜 우리에게 얘기해 줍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숙제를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모든 인맥을 주관하시는, 우리의 인맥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가 아는 모든 세상을 향하여 이렇게 외치라는 겁니다. 너희를 구원하신 주 하나님을 보라고. 우리는 세상을 향해 뭘 외쳐야 합니까? 이사야가 말해줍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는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결국 우리가 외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말씀의 주제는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아름다운 발로 오셨던 선지자 나훔의 발이나 또는 시온산의 십자가 위에 찢기신 예수님의 발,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발이 되어 이 세상을 향해 담대히 복음을 외치는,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